<laughs>
왜 저래? 왜 저럴까요?
오늘은 뭘 먹을까요? 첫 번째 요리, 팝콘. 두 번째 요리, 썸, 빤치.
산타.
세 번째, 무감자.
오, 오, 좋아.
네 번째, 포카치.
오, 좋아.
뭘 먹을까요?
포카치.
저는 이거요.
포카칩과 그럼 오늘은 팝콘을 먹겠습니다.
그러면 팝콘 먹는 소리, 팝콘 하는 소리에
여러분. 그러니까 팝콘을 만드는 법을 보여줍시다.
짜잔, 팝콘
어찌하는 거예요?
봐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거를 팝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귀를 잘 들어주세요.
왜 이렇게 똑똑해요?
봤는데요.
이걸 아빠가 배워놔.
나는 뽀땡이다.
왜 저래?
<laughs> 또! 나는
팝콘은 아빠의 포카칩. 이렇게 해서 먹는답니다. 무슨 엠지대요.
한 입만 먹어볼게요.
와. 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포카리 뿌를
딸기 음료수와 아빠 음료수.
떼떼. 아, 곽두! 응, 매요. 많이 먹어야겠어요. 음.
이거를 넣고 흔들 흔들. 그러면 이걸 열어야 돼.
이거 소리 들렸어요?
어, 소리가 들려요.
엄마,
오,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점점 부풀르고 있어요, 정상이가. 여러분, 제가 엄마를 쫓겨냈어요. 와! <laughs>
이거 내려갑니다.
신나, 신나게 노래요. 저도 나와요. 나나나나나 나는 그냥 멋쟁이. 톡톡 탁탁탁탁. 정말 노래가 좋네요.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네.
와우, 이렇게 부풀었습니다. 아, 오, 뭐야.
여기 팝콘.
성공. 짠맛인데. 음.
이제 맥주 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따라줄게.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와, 이거 어떻게 먹어? 와, 흐른다. 아, 그래도 맛있습니다. 안 포카셉을 많이 먹어요.
저는 요거에다가 이거를 쌈 싸서 먹어볼게요.
음,
맛이 이렇게 먹으면 다 맑은 포카집에 팝콘을 두 개 올려서 먹는 거죠.
좀 들어가요? 어, 맛있어.
응. 엄마가 오늘 된장국을 그저께 끓여줬는데 엄마의 된장국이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전 기... 따뜻하게 먹어야 해.
아, 어, 아, 어, 흐르고 있어.
<laughs>
음,
이거
맛있구나.
짠.
짠.
<laughs>
오늘은 체리가 초등학교 가는 기념으로 먹는 겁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일입니다. 삼일절 밤이에요.
삼일절은 무슨 날이야?
삼일절인 음, 어디에서 많이 들어본.
만세, 만세 하는 날.
아,
우리나라가 옛날에
맞아.
말해봐.
대한민국의 유산순도 같지만, 응, 응,
어, 유관순 여사, 유관순 언니, 유관순 언니도 막 하고, 우리나라가 일본한테 뺏겼는데 일본한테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만세! 대한민국 만세! 한 날이 삼일절.
어,
그래서 쉬는 날이야. 오늘 원래 금요일이잖아. 근데 쉬지, 아빠 회사 안 가서.
응,
중요한 날이라서 쉬는 거야.
응. 묵찌빠 한 판.
묵찌빠 왜요?
왜냐면
묵찌빠를 이긴 사람이
요거와
이걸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두 개. 난 한 개만 먹어.
이거 묵찌빠 찌 찌 찌.
아, 묵묵빠.
아, 거품이 너무 많아.
<laughs>
맛있어요? 자다 오줌 싸면 어떡해요? 응? 괜찮아?
아, 지빠,
묵찌빠 묵찌빠 빠빠묵
빠빠찌,
묵묵찌.
묵묵빠. <laughs> 안 돼. <laughs> 묵찌빠, 찌찌, 찌묵,
빠빠찌,
묵묵빠.
찌찌빠. Yes! No! No! 이채리는 반칙쟁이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이채리 반칙쟁이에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아, 이래야지 재밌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이래야지 재밌죠. 응예, 빠미뽕,
뭐,
빠빠,
응, 응.
북지빠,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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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묵묵빠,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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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묵묵북, <laughs> 묵묵북, 북묵묵,
응? 빠빠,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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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빠빠묵. 늦게 냈어요. 예! <laughs>
아, 이거나 마셔야겠어.
아, 잠시만요. 너무 이제 부족해요. 이 정도 재야죠.
야, 야.
<laughs>
가고.
묵지빠, 찌찌묵,
빠, 빠, 빠.
찌찌찌, 찌찌찌, 찌찌묵.
어?
<laughs> 구독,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Good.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찌찌묵,
어, 누가 교수야? 아, 교수가 됐어.
튀기! <laughs> 아빠가 고수라고 했으니까 세 개.
일단, 일단은 묵찌빠 못하는 아,
<laughs>
돼지가 되겠어.
찌찌묵, 묵묵빠.
와.
어디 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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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빠빠찌! 난 언제 이기는 거야? 응? 이게 잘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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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묵묵지.
제 작전은 이채리 배를 터지게 하는 겁니다.
<laughs>
조금.
마마
묵묵빠!
찌찌묵. <laughs> 홍알보 한가보 갈갈보
묵묵빠!
찌찌묵 묵묵지.
어, 몇 번째야?
찌찌묵 묵묵빠
찌찌묵!
빠빠찌 찌찌묵
빠빠찌!
묵묵빠
찌찌찌! 찌찌찌!
묵묵묵.
우와!
<laughs>
언제 이길 수 있는 거야? 이번에는 이게 빠, 빠, 무, 묵, 묵, 무, 묵, 묵, 빠, 빠빠찌,
묵묵빠.
찌찌찌, 찌찌묵, 예! 요! 댓글 달아주세요. 이채리는 반칙쟁이라고.
가위가위묵
빠빠찌,
묵묵빠.
찌찌빠, 빠빠묵, 묵묵찌. 야! 어, 정말 반칙쟁이. 어, 어, 이걸 다 먹었어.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 어? 왜 이래? 딱 세 번만 하고 끝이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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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찌묵.
일 대 영.
응,
응? 응? 이 대 영. 삼 점 내면 이기는 거야. 뻥묵빠 빠빠묵. Yes. 이 대 일. 어, 돼지죠. 진짜 돼지야. 돼지 보세요. 이 대 일이야.
아빠 옆에 있으니까 돼지야. 찌찌묵.
빠빠묵. Yes. 이 대 이. 마지막 대결. 오케이. 묵찌빠.
찌찌묵. 묵묵찌.
묵묵묵. 묵묵빠.
찌찌묵.
빠빠빠. 빠빠묵.
예!
예! 삼 대 이.
아니야, 팝콘을 먹으면 내가 이기는 거야.
아빠의 승리. 정의는 이긴다. 예! 여러분, 응원의 댓글 좋아요 남겨주세요.
마지막 한 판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찌찌묵, 묵묵바.
찌찌찌 찌찌묵. 예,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는 여러분의 힘이 됩니다. 안녕.
안녕, 내가 혼자 다 먹어야지.
아, 그래.